네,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좋아하고 예쁜 카페를 좋아하는 삼광입니다. 네, 오늘 가보실 곳은 영광에 위치한 레드힐이란 카페인데요. 네, 제가 새해를 맞아서 이제 바다를 보러 간 김에 이제 영광 해안도로를 타다가 이제 발견한 카페인데 한번 이렇게 와보게 됐습니다. 네, 일단 카페가 되게 조용하면서도 이렇게 ocean view가 광활하게 보여지는 게 되게 매력적인 카페였는데요. 기본적인 메뉴는 우리가 아는 그런 다양한 커피 메뉴를 팔고 이렇게 쿠키, 빵 종류도 파는 일반적인 카페랑 거의 비슷합니다. 딱히 뭐 특별한 느낌은 없어요. 단지 이렇게 ocean view가 보이면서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되게 좋았다, 좀 귀여웠다 하는 정도의 카페네요. 네, 물론 저는 이렇게 영광을 가게 돼서 갔지만 제가 태어나서 영광을 처음 가봤거든요. 딱히 갈 일이 없어서 갔는데 이 영광을 처음 온 곳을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. 좀 라임 쩔었죠? 는 개소리였고요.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게 정말 매력적이었는데 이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저는 한겨울에 갔었어서 되게 고통스러웠어요. 정말 춥거든요. 그래서 굳이 겨울 바다를 보러 가지 않는 이상은 가는 건 권장드리지 않고 날씨가 좋은 봄이나 여름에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겨울에 가다 보니 정말 춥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가 되게 포토존이면서도 정말 ocean view를 즐겁게 즐길 수 있었던 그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저 역시도 여기서 한번 사진을 찍어봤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바다가 보이면서 전형적인 좀 분위기가 연출이 되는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. 우리 남자분들은 여기 썸녀나 데이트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분들끼리도 되게 자주 오셨던데 되게 여기 ocean view가 매력적인 카페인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 이 한겨울에 가면 고통스럽습니다. 존나 춥더라고요. 네, 그냥 추워요. 이렇게 펄럭이는 거 보이시죠? 그럼 우리 사랑하는 깐부 여러분들 모두 다 눈 뜨시고 그대의 눈에 Cheers! 끝!